오늘 온 이유가 뭐죠?
패턴 선생님들 더 보통 나이가 많잖아요.
네.
여기는 고등학교 때부터 패턴을 공부한 엠, 젊은 감각 있는
그러니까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어머, 어머. 저희 진짜 완전, 아니 여기 지금 브랜드 아니고 여기 진짜 대표님이에요, 대표님.
대표님 깨끗해졌어요.
<laughs>
사실 저도 이제 오랜 디자인 생활 하면서 되게 패턴 선생님들이랑 정말 많이 싸우거든요. 이런 핏이나 패턴을 계속 나이 들면서 버-, 우리가 세대가 바뀌면서 젊게 변하는데 나이 드신 사장님들은
음, 네, 네.
아니 근데 지금 잠깐만, 너무 스탠스가 사장님처럼 좀 해봐봐.
사장님
사장님처럼 어떻게 하는 건데?
<laughs> 이렇게 좀 해봐봐.
아, 이렇게 하면 사장님 같은 거야?
<laughs> 어.
그래서 패턴실에 좀 나이 드신 패턴 선생님들의 이게 옷이 되니?
아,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어요.
음,
근데 그렇게 싸울 필요가 없다는 거. 엠지의 무드를, 그치, 엠지의 무드를 알고 패턴을 뜨는 것,
아, 이해를 해준다, 디자인을.
음,
뜨는 것과 모르고 뜨는 것은 디자이너도 소통하기가 너무 쉬운데 저희 비에프엠의 그런 엠지스러운 브랜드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또 원하는 무드가 또 그런 쪽인 브랜드들도 많고 해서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은 거예요.
음, 네.
그렇다고 또 이런 캐주얼 웨어나 엠지스러운 그런 디테일이 살아있는 옷들만 잘하는 게 아니라 그때 뭐라고 했죠, 전공이?
음, 음. 원래 tailoring을 했어서 그 tailoring 기반으로 한 것도 나름 메인으로 잘 합니다.
음. 음. 나는 자켓 패턴이 진짜 이런 암홀이나 이런 부분이 선생님들마다 조금씩 스타일이 조금 다르고 그거 핏 잡기 쉽지 않은데 어디에 집착한다고?
음, 네. 네. 에리 라인 <laughs> 떨어지는 카라 같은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아 근데 그리고 내가 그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 그때 저희 미팅했을 때 이력이 저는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네. 네. 아, 골프웨어 이제 프로모션 삼 년 다니고, 또
네. 음. 음.
패턴사로. 음.
패턴사로 다니고, 또 공장이랑 같이 운영하는 곳이어서 공장
음.
음.
운영까지 같이 배웠어가지고,
음.
음. 어떤 계기로 패턴을 하게 됐어요?
음, 네. 고등학교 때 기능대회 준비를 하면서 막 이제 제가 가르침을 받았던 패턴 선생님을 보고 많이
음. 음.
어.
꿈꿨던 것 같아요.
어,
아.
네.
스승님의 영향으로.
어, 스승님의 영향으로.
네. 그 선생님 자도 쓰고 있어가지고 지금
아.
어.
다까지 만드신 분이어가지고 되게 유명하신 분이셔서.
아, 이 자를 만드신 분이 스승님이에요?
네, 여기, 네, 여기 이름 써져 있어서.
아, 진짜?
네, 여기 선생님 성함이 이렇게.
네.
와.
앞으로 우리나라 패션의 미래가 너무 밝은 거예요.
그니까 진짜 미래예요.
왜냐면 진짜 암울할 때가 많거든요.
네.
왜냐면 새롭게 도전하려는 사실 이쪽에서는 없어서.
네.
그래서 아, 근데 너무 방, 처음에 보자마자 진짜 저 너무 반가웠어요. 그리고 전향한
아, 그러니까 벌서지 말고. <laughs> 아니 교수랑 제자 같아. 양민석 분 아니야 이분이? <laughs> 양민석님 아니야? 아, 좋습니다.
아,
그러면은 저희 여기 좀 구경시켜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저희 샘플실도 같이 하고 있어서.
네. 음.
뭐 리본 발류 같은 것도 되고 한 두 분 정도 일할 수 있게 딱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음. 음. 그 샘플 선생님.
응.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잠깐
부녀지간 아니잖아요.
아니,
<laughs> 같이 여기 샘플 선생님이신데 잠깐 저희 인터뷰 좀 해도 될까요?
뭐 대신 뭔데요?
<laughs> 아, 말 안 했어요? 오늘 찍는 거?
어, 두 분은 어떻게 이렇게 인연이 돼서?
그러니까.
제가 여기 이제 인수한 거다 보니까 뭐 기존에 계시던 선생님이셔서 네.
음. 아, 그렇구나.
근데 나는 이 인수를 어쩌다 하게 됐는지도 궁금해요. 어.
얼레벌레 한 거긴 한데
어. <laughs>
어, 종이 패턴, 컴퓨터 패턴 네, 다 뜬다고 했죠?
어, 네. 아,
그러니까 이 손 패턴도 요즘에는 그러니까 젊은 분들이 해도 뭐 내 주변에 삼, 사십 대 패턴사들은 좀 있거든.
응.
근데 거의 캐드로 하려고 하지 이렇게 손 패턴을 선호하려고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음, 음. 사장님 그러면은 약간 좀 패턴 뜨는 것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이 광목 이거, 이거는 뭐예요? 이거, 이거 해갖고 온 거야? 패턴 떠달라고?
어, 아니요, 이거 그냥 제가 연습하려고 써놓은 거라.
아, 연습하려고?
네.
아.
주말에 스터디해요. 네.
어, 패턴 스터디도 해요?
네.
아,
그거, 그거 연습.
열정이.
어우, 사장님 여기 카드 결제도 돼요?
어, 네. 이거 다 해놨.
비에프엠 필요가 없네. <laughs> 역시 젊은 애들이 치고 올라오면 <laughs> 비에프엠이 필요가 없어.
이제 내가 은퇴할 쯤 되면은 우리나라 공장이 십 퍼센트밖에 이런 <laughs> 작은 공장은 십 퍼센트 이런 젊은 분들 빼고는 안 남아서 다 돌아가셨을 거야.
뭘 돌아가지.
안 돼, 맞아. 우리, 내, 우리 친한 공장 사장님들 내가 맨날 얘기하는 게 아프면 안 돼요, 사장님. 사장님이, 사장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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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살아봤자 얼마나 살겠니? 사, 있는, 살아있는 동안 내가 너의 옷은 잘 만들어줄게 하면 나는 사장님 아니야. 어디 뭐 보약이라도 먹이면서 얘. 그러니까 요즘 이렇게 클로로 보면서 입히면서 패턴 작업을 하니까.
이렇게 클로 같은 거 입혀서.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작업을 좀 해줘야 돼.
저희 잠깐 홍보를 하면 비에프엠에서 이제 클로 온라인 강의를 팔고 있기 때문에 어, 구만 구천 원에 어, 업계 최, 업계 최저가로 구만, 아 진짜 사장님 구만 구천 원이면 진짜 싼 거잖아, 그쵸?
그렇죠, 싼 거예요.
진짜 클로 온라인에서 보면 진짜 막 엄청 비싸게 팔아.
클로는 이제 목업 입혀보는 용도로만 써서 핏 떨어지는 거나 아니면 원단 물성 같은 거 확인하거나 그 정도만 확인을 하거든요.
응. 음, 음. 음. 아, 물성도 체크가 되고.
네. 네.
그러면은 그 클로로 목업을 했던 거랑 실제로 샘플했던 거랑 그 간극은 현재 어느 정도까지?
네. 네. 클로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비슷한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어.
원단이랑, 왜냐면 이제 막 고무줄 들어가는 건 또 변수가 있어서 그런 거 제외하면은 얼추 비슷하게는 나온 것 같아요.
어, 음, 음.
네.
어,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어, 이거 모자 이 둘, 이 둘레 좀 앞목, 앞목 내리고 모자 둘레 바로 키워주시고 그리고 모자 사이즈 너무 핏하니까 좀 키워주시고 어깨 조금 더 뭐 사분의 일 인치 드랍 해주시고 요거 요 간격도 뭐 줄여주고 이런 식으로 보면서 가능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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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아, 편하긴 하다 진짜. 종이 패턴 뜨는 모습이 제일 멋있어.
여, 역시 아날로그가. 어.
그럼.
저희가 앉아서 하니까 뭐 피씨방 같더라고.
다 갖고 종이 패턴 뜨는 게 그 모습이 제일 멋있어.
그래, 여기, 여기 양민성님 자 이용해가지고. 평소에 어떤 브랜드나 어떤 옷 제일 많이 하세요?
요즘에는 여성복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고,
음. 진짜 자신 있는 거, 제일 자신 있는 거.
여성복 블라우스? 그거 에리가 좀 제 마음에 들기도 해가지고.
<laughs> 그래, 그놈의 에리. 그리고 그때 제가 미팅 때 또 인상 깊었던 게 디테일 의류를 되게 잘 하신다고 들어서, 그래서 막 아이돌 의상 의류도 가끔 제작하고 그러신다고.
아, 네. 절개 많이 들어가고. 네네, 맞아요.
음.
저도 아이돌 옷 해봤어요.
아 진짜? 그러니까 본인 피알 하지 마시고. <laughs> 그러면 혹시 안 되는 복종도 있어요?
가죽 종류 패턴은 조금 어렵고요.
음, 음,
네, 뭐 수영복이나 이너웨어 같은 것도
음.
음,
그런 거 제외하고는, 네, 특수 빼고는 다 해요.
그거는 특수로 어, 가야 되고.
네.
애, 애견.
음.
애견도, 네. <laughs>
애견 돼요?
어, 애견 다 가능? 어, 너무 좋아하겠다.
네, 애견도 하는.
애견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아, 나 저거 왜 있나 했어.
아, 아, <laughs>
애견이 돼서 있는 거구나. 저희 실제로 BFM 샘플 패키지 수강했던 분이 여기에 의뢰를 하셨는데 마침 지금 샘플이 나온 <laughs> 상태여가지고. 어때요? 퀄리티나 그런 부분들이?
어, 너무 좋죠. 근데 제가 그래도 먼저 제가 막 이렇게 보고 하는 거는 예의가 아니어서 봉제 퀄리티만 봤는데 아주 좋아요.
네. 아, 아주 좋다.
네, 예.
아니, 근데 내 생각에는 영상에는 안 넣을 건데 나이 좀 있으시죠?
저요?
네. 있으실 것 같은데?
저요?
네.
이십 대 중반.
그저 공이 년생이라.
공이. 아 진짜?
네.
아니, 째려보시더라고. 내가 나이 좀 있냐고 했더니 이렇게, 이렇게 째려보시더라고.